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수요일 예심찾기. 주님, 오늘은 여느 때와 같이 시작된 일상입니다. 어, 쉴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음, 더디오 사역을 녹음하면서 시작하였고, 그 여느 때랑 똑같은 일상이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편도 한 시간씩 걸리는 그 출퇴근 시간에 그 배군을 해보았습니다. 사람들의 왕래도 많고 시끄러운 그 지하철 속에서 되긴 하더라고요. 최근에 머릿속에 생각도 너무 많고 그래서 좀 집중이 사실 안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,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 버려지는 시간을 잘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 버려지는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주님 환경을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오늘 저녁에는 수요 예배가 있었기 때문에 어, 저녁을 어, <clears throat> 나가서 먹었는데, 사실 아침에 저의 그 계획은 어, 수요, 아, 그러니까 그 저녁을 먹을 시간에 간단히 뭐 김밥을 하나 먹든지 하고, 어, 한 단 이십 분만이라도 뭐 더디오를 녹음한다든지 그 배군을 한다든지 하려고 했었었는데, 그냥 밥만 먹은 것이 아니라 또 오늘따라 뭐 평상시엔 잘 사지도 않는 그 동료가 또 맛있는 음료수를 산다 해서 밥도 먹고 음료수도 해서 사실 너무 과식을 하였습니다. 아직까지 지금 소화가 다 되지 않았는데 아, 시간이 좀 아깝습니다, 주님. 시간 활용을 정말 잘 할 수 있도록, 이것도 집중력이겠죠. 주님 도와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 하나, 오늘 아침에 나사로와 대화에 좀 신경을 썼어야 하는데, 내가 정말 그가 만약에 죽어간다면 내가 생명의 통로 역할을 해야 할, 하는 그 입장인데, 아, 주님, 제가 정말 힘든 대상이니만큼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한마디를 내뱉더라도 했어야 되는데 후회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주님, 음, 오늘도 예시, 예수 심장 내 것 되기 위해서 오늘 그래도 열심히 살았습니다. 오늘 올려드립니다. 주님, 오늘의 훈련이 쌓아 쌓아져서 내일은 조금 더 예수 심장이 내 안에 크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